안녕하세요. 힐링 노래 강사 이현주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날씨는 점점 더워지고 자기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엄마의 노래를 준비하였어요. 금잔디 씨가 언제 발매를 했냐면 16년도 4월 달에 나온 노래예요. 가사말이 되게 부모님들 가슴 이렇게 탁탁 찍어내는 그런 노래 가사예요. 한번 제가 먼저 선창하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섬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의 이야기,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따라 눈물이 납니다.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고왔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철없던 작은 아이가 이제 나이를 먹었죠. 세상살이 힘들어 지치는 날이면 듣고 싶은 엄마의 노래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고왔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네, 엄마의 노래 들어봤습니다. 자, 이 노래를 듣다 보면은 예전에는 자식이 많았잖아요. 뭐 7남매 있고 11명 무려 낳아서 키운 엄마들도 계시고 하는데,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요 말에서, 이 가사말에서 굉장히 가슴을 탁 치는 그런 노래입니다. 한 소절 한 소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끊고 갑니다. 셋. 섬마을의 한 소녀와 종각 선생님의 이야기. 자, 여기 보시면요. 맨 앞에 보면은 점 16분음표에서 바로 시작이 돼요. 자, 이런 노래는 못 갖춘 마디예요. 마디 안에 네 박자가 들어가 있는데 네 박자를 다 못하고 전주가 이제 시작이 될 때 섬에서 바로 시작이 돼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섬마을의 한 소녀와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아주 숨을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자, 어떻게 하냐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섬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섬에 올라갈 때 시작이 돼야 돼요. 하나, 둘, 셋. 섬마을의 한 소녀와 이렇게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거기 시작해 볼게요. 셋. 섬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따라 눈물이 납니다. 자, 여기까지 갔어요. 다시 한번 갈게요. 자, 이 노래는 슬로우 락입니다. 그래서 셋 있다는 표가 많아요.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그러니까 강이 어디에서 들어가야 돼요? 첫 마디에서 들어가야 돼요. 섬마을의 한 이렇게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이렇게 그것만 잘 지켜주시면 노래가 수월하게 가고요. 노래 포인트를 잡아가실 수가 있어요. 자, 노래가 밋밋하게 이렇게 흘러가면은 아, 뭐 염불을 하나 뭐 기도를 하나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노래에 포인트를 싹싹싹 넣어 들어가면은 노래가 맛이 살아요. 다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셋. 섬마을의 한 소녀와 여와가 붙어야 돼요. 붙임줄이 있어서 거기에 바로 붙여서 소녀와 여와가 붙어서 노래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4분 쉼표와 4분 쉼표와 8분 음표가 이음줄이 있어요. 아, 붙여져 있어요. 셋 있다는 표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총각 선생님 이야기가 총 올라갈 때 네 박자의 시작 단계에서 총각이 들어가게 돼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섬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자, 이렇게 가시면 돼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셋. 섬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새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따라 눈물이 납니다. 자, 여기까지 갔어요. 자, 만나고 할 때 여기 정 2분음표를 소리를 다랄 소리를 내셨어요. 그 다음에 만나고 앞에 8분 쉼표가 있어요. 그럴 때는 눈물이 납니다. 둘, 셋. 만나고 여기서 숨을 한번 쫙 들이키시면 그 박자를 셀 수가 있어요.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셋. 딸내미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 진행이 거의 못 갖춘 마디로 계속 이어서 갑니다. 그거를 아시고 부르시면 노래 수월하게 갑니다. 처음부터 거기까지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4분 쉼표와 8분 음표가 셋 2단 음표로 묶어져 있어요. 그래 거기서 숨을 얼른 쉬시고 가시면 됩니다. 섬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따라 눈물이 납니다. 쉬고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둘 쉬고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쉬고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고왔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아, 노래가 잔잔하게 엄마 아버지 생각나고 그렇습니다. 2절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철없던 작은 아이가 이제 나이를 먹었죠. 세상살이 힘들어 지치는 날이면 듣고 싶은 엄마의 노래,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고왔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참 세월이 우리를 이렇게 나이 들어가게 하고, 또 세월이 흐르다 보면 부모님은 가시고 난 다음에 효도 못했다고 또 후회하고 <laughs> 그게 참 세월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도 벌써 어렸을 적이 엊그제 같은데 이미 벌써 나이가 들어서 엄마가 되고 또 할머니가 되고 할아버지가 되고 그렇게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엄마의 노래 그 한 소절 한 소절 배워봤는데요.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슬로우 락이에요. 그래서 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 이렇게 강을 앞에 강약 중강약을 넣어주시면서 노래 부르는 거 기억하시고요. 또 앞에 그 첫음 갈 때 강 넣어주시는 거 그거 기억하시고요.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단표와 묶어져 있는 숨표에서는 숨을 딱 들이키시면 돼요. 한 박자 쉬고 쿵 이렇게 노래가 들어가시면 되고요. 특히 이 노래 부를 적에는 혀를 좀 풀고 몸을 좀 푼 다음에 이렇게 푼 다음에 노래를 하면 리을 발음할 때 굉장히 부드럽게 가사 표현이 됩니다. 자, 아르르 알고 계시죠? 이걸 풀고 또 목 한번 이렇게 풀고 하면은 노래가 부드럽게 잘 나와요. 노래 다 같이 한번 불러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의 노래. 섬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따라 눈물이 납니다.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고왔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철없던 작은 아이가 이제 나이를 먹었죠. 세상살이 힘들어 지치는 날이면 듣고 싶은 엄마의 노래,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고왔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아, 이 노래 참 멋진 것 같아요. 세월이 꽃다운 누구를 데리고 갔다 그러죠? 저도 따라온 것 같아요. <laughs> 자, 오늘은 엄마의 노래를 불러봤는데요. 계속 반복 재생을 하셔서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불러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